고소한 향기 폴폴 피어나고 야들야들한 식감이 입맛을 사로잡는 디저트계의 최고봉 빵. 먹기에도 부담 없고 한 끼 식사로도 거뜬한 빵들이 나타났다. 지역의 특색은 살리고 사람들의 건강까지 챙기는 대빵빵한 빵지 순례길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빵지순례 첫 번째 코스로 찾아간 곳 경북 도청에 들어서 있는 도청 신도시인데요. 새로운 가게들이 즐비한 이곳에 아담하고 분위기 있게 자리 잡은 빵집이 있었으니 다들 소문 좀 들었나 보네요.
맛있다 그래서 소개받아서 왔다가 네, 한 여기 오픈하고부터 한 3년째 계속 오고 있어요.
여기 건 되게 바삭하고 안에 크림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했어요. 그리고 페스츄리 형식 원래 안 좋아했는데 진짜 여기 건 맛있어요.
입맛 까다로운 중년층은 물론이고 트렌드에 민감한 MZ세대까지 사로잡은 바로 이곳. 유럽식 베이커리 전문점으로 안동마와 프랑스 밀가루를 사용해 풍미와 건강까지 챙겼다는 말씀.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크로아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가장 좀 인기가 많은 크로아상으로는 안동 딸기를 넣은 생크림 크로아상, 그리고 흑임자로 크림을 만들고 이걸로 만든 흑임자 크림 크로아상, 피스타치오 크림을 직접 만들어서 크로아상에 넣어서 만든 피스타치오 크림 크로아상이 있습니다.
이탈리안 전문 셰프 남편과 스위스 호텔 경영을 전공한 아내가 힘을 모아 만든 베이커리다 보니 빵 하나하나에 이국적인 느낌이 가득한데요. 그렇다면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맛있는데 건강한 느낌이에요. 원래 이제 저랑 저희 식구들도 빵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소화가 잘 안 돼서. 근데 여기는 그 마가 들어가가지고 소화가 잘 돼요.
당일날 또 직접 다 만드셔서 그런지 빵이 엄청 신선하고 되게 소화가 잘 돼서 부담스러운 점이 없어서 잘 먹고 있어요.
제철 재료에다 매일매일 바뀌는 라인업까지 신도시 분위기에 맞게 아담하면서 알차게 채워진 베이커리, 빵집 명승지로 인정. 빵지순례 두 번째 코스로 찾아간 곳은 경북 상주. 프랜차이즈 빵집 속에서도 당당하게 인기몰이 중인 바로 이곳. 어떤 빵집인지 궁금한데요.
저희 가게는 쌀빵과 이제 지역 특산품인 곶감을 활용해서 빵을 만들고 있는 곳입니다.
상주에서 삼백과 관련된 빵이 빠질 순 없죠. 밀가루 대신 쌀을 이용하니 소화에 좋고 곶감으로 특색까지 살렸는데요. 쌀로 만든 빵 만들기 어렵진 않을까요?
쌀이 아무래도 좀 성형하기가 좀 힘들고 좀 쌀이 밀보다는 좀 열을 빨리 가하는 것 같아서 좀 시간 그것도 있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어디 쌀로 만든 빵 구경 한번 해볼까요? 쫄깃하면서도 촉촉한 느낌 당연하고요. 밀가루 알레르기는 물론이고 소화에도 좋습니다. 덕분에 건강 걱정도 한시름 놓을 수 있다는 말씀.
소화도 잘 되고 이제 밀가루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이 많이 애용해 주시는 곳입니다. 곶감을 활용해서 만든 이제 롤케이크, 곶감 만주, 곶감 과자, 초코파이도 있고 외지분들이 많이 오셔서 선물용으로 많이 찾아주십니다.
잘 찢어지는 빵 하나 10개 떡 안 부럽다? 소화에 도움되는 쌀을 넣어 건강을 챙기고 식감과 맛을 고려해 곶감까지 넣어 준비한 베이커리. 빵집 명승지로 인정! 빵지순례 마지막 코스는 인삼의 고장 경북 영주입니다. 특색 있는 캐릭터가 반기고 기본에 충실한 빵들과 젊은 감각을 녹여낸 곳. 이곳은 어떤 빵집이죠?
천연 인삼 발효종과 유기농 밀가루를 사용하여 건강하고 맛있게 만들어내는 그런 빵집입니다.
작년 여름 문을 열어 입소문을 타고 있는 곳. 빵에 진심인 가게답게 아이디어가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빵 반죽에 넣는 천연 인삼 발효종. 특허받은 이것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소화력이 조금 낮으신 분들은 이제 신물이 올라온다거나 하고 이제 속에 거부룩한 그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인삼 발효종과 유기농 밀가루를 사용해서 빵을 만들면 그런 게 거의 없다시피 덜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셨을 때 다른 빵들에 비해 소화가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 인삼 발효종도 좋지만 이곳을 대표하는 것은 따로 있다는 말씀. 바로 사과 빵. 빨간 사과의 모습과 달콤한 맛은 물론이고 사과 꼭지까지 재현한 빵인데요.
지역에 사과가 유명하니까 이 사과를 이제 활용해서 만들게 되었는데, 이제 이 사과를 좀 색깔을 건강하게 표현해야 돼가지고 그걸 이제 홍국쌀을 사용해서 사과 이 빨간색을 구현하고, 이제 이 안에 이제 크림치즈랑 사과 잼을 넣어서 이제 새콤달콤하게 풍미가 좋게 해가지고 좀 고급스럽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사과빵의 인기는 맛뿐만 아니라 포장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어때요? 진짜 사과 같죠? 이뿐만 아니라 인삼의 고장답게 인삼파이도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범띠여서 이렇게 곳곳에 호랑이를 설치함으로써 남녀노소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여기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기 위해서 이렇게 곳곳에 호랑이도 배치하고 호랑이를 이용한 빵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인기 비결로 작년 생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쪽파 소금이빵, 꼬마 문어빵 등 독특한 이름의 빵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빵들을 찾는 것도 베이커리를 방문하는 재미 중 하나.
저희 계획은 이제 전국에서도 저희 빵집을 맛보실 수 있게 택배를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저희 가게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연 인삼 발효종으로 소화를 돕고 특산품을 활용해 지역과 상생하며 다양한 재미가 있는 베이커리. 빵집 명승지로 인정! 아직도 소화 안 되고 심심한 빵 먹고 계신가요? 독특한 매력과 건강한 빵으로 승부를 거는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디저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주말을 이용해 배 빵빵해질 정도로 빵지순례 다녀보는 건 어떨까요?